안녕하세요, 로미입니다. 요즘처럼 경기가 어렵고 뭐 하나 안전한 게 없는 상황에서는 더더욱 귀를 팔랑팔랑 할 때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재테크할 때 기억해야 할 점, 주의사항 다섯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는요, 유튜브나 뭐 책이나 신문 기사에서 주식을 해라, 뭐 부동산을 해라, 이게 오를 거다 이런 말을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그 사람이 한 말만 보지 마시고 그 말을 한 사람이 어디 소속이었는지, 어떤 이해관계가 있는지 꼭 따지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이 기회고 조금씩 사놔야 되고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 중에 관련된 업종에 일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그분들은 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본인들의 주머니가 불러오는 사람들이에요. 이미 그쪽으로 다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인데 하지 마세요. 그렇게 말을 하겠냐고요. 그들은 그 시장에서 정말 돈을 많이 벌어서 피라미드 구조 위에 올라갔던 사람이고 그들이 걷어들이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그 시장으로 누군가 많이 들어와야 그들의 주머니가 불러오는 거겠죠. 저 사람이 자기 돈 벌었대 라는 그것만 듣고 나도 이걸 하면 돈을 벌 수 있을 거야, 이렇게 팔랑귀가 되시면 안 됩니다. 그 배경, 말하는 사람이 어떤 회사에서 다녔고 어떤 일을 하고 있고 뭘로 돈을 번 사람인지를 보시면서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정말 순수하게 본인이 가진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서 하는 게 맞는지, 그게 결국 이 사람에게 돌아올 만한 시장에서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닌지를 따져보세요. 보험회사 다니는 사람은 당연히 보험을 드는 게 경제적으로 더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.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그냥 많이 본 글이다, 다들 여기에 뛰어든다고 한다, 그거 보고 그냥 쫓아가시다가 남 좋은 일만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그 분야에서 일한 사람이 아니면요, 그런 말을 하기도 쉽지 않고 일반인들 중에 저 이걸로 벌었어요 이 정도의 사례, 차라리 그걸 보시면서 나와 비슷한 상황에서 시작해서 조금씩 자산을 불려간 사람들의 사례를 차라리 보시면서 아, 이 사람은 이런 식으로 했구나, 근데 이 사람은 이런 제도일 때 성공한 거여서 현재의 제도, 현재의 환경과는 다르구나, 그러면 내가 배울 수 있는 점은 요거, 이 정도겠네 라는 판단을 하시고 나서 나에게 적용을 해야지, 요즘 주식이 떨어졌으니까 이때 잡아야지 올라갈 거야, 그것만 보고 뛰어들기에는 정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뭐든 공부해야 할 게 어마어마하잖아요. 그냥 수익률만 보고 뛰어들기에는 내 자산을 깎아먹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투자 중에서도 특히 주식의 경우에는 내가 주식에 맞는 사람인가를 잘 따져보셨으면 해요. 하루에도 계속 그래프가 변하죠. 이런 상황에서 재미있게 지금 팔아야지 사야지, 그게 흥미롭고 즐거운 수준이고 이 돈 날려도 괜찮아 라는 사람이라면 해도 되죠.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들 제 주변에도 물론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계속 신경이 쓰여서 나의 본업, 회사 일도 제대로 못하고 막 어, 주식 떨어졌어 이런 것 때문에 내 기분에 영향을 미치고 한다면 그게 결국 플러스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주식이 안 좋아요가 아니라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는데 어설프게 나와 안 맞는 옷을 입었다가 손실만 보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말씀드립니다. 하실 때 꼭 내 삶이 피폐해지고 이 돈 잃으면은 큰일 나는 그런 수준으로는 안 하셨으면. 세 번째로 부동산에 맞는 사람인가를 파악하실 때는 어 그냥 돈 있으면 부동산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물론 돈의 규모가 커질수록 부동산을 하는 이들이 많아지긴 하지만요. 발품을 엄청 팔아야 되고 내가 직접 가서 보고 판단을 해야죠. 동네에 대해서, 이 집에 대해서, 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공부도 많이 하고 직접 가서도 봐야 되고 세금의 변화, 제도의 변화 이런 걸 다 챙겨야 되는데, 많은 걸 알아본 다음에 의사결정하는 게 맞는 스타일이라면 부동산이 더 맞을 수 있고, 어, 그냥 부동산은 돈이 많아야 된다? 꼭 그건 아니더라고요. 부동산에 대해서 알수록 적은 돈으로도 진짜 할 수 있는 시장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. 저도 알았다면 더 일찍 했을 텐데 high risk high return이죠. 위험이 없는 곳은 없지만 부동산 시장도 언제까지 호황일지 모르는 거고, 그런데 적어도 내 성향을 알고 투자를 하고 재테크를 하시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나는 되게 쫄본데 막 계속 이 변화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재테크가 됐든 뭐가 됐든 나 자신에 대해서 알라. 그거는 정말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 되게 중요하죠. 네 번째로 씀씀이를 줄일 각오가 되어 있는가. 사실 재테크를 하는 데 있어서 정말 기본이 수익을 늘리고 지출을 줄이는 거잖아요. 근데 수익을 늘리는 것보다 쉬운 게 지출을 줄이는 거죠. 내가 한 달에 백만 원 쓰다가 팔십만 원만 쓰면 이십만 원씩 매달 매달 모을 수 있고, 이 이십이 결코 작은 돈이 아닌 게 어디 투자해가지고 매달 이십을 버는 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은행 이율 아시잖아요. 투자를 해서 돈을 벌고 싶으면 기본은 절약이다. 내가 어느 정도는 좀 포기할 수 있는 각오가 된 상태로 재테크를 해야지, 어, 씀씀이 줄이기는 싫은데 돈은 모으고 싶어. 그거는 뭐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살 빼고 싶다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. 적어도 내가 좋아하는 어떤 취미 활동을 원래 주 일 회 했는데 이 주에 일 회 정도만 하자라는 식의 씀씀이를 줄일 각오, 구체적으로 내가 뭐를 어떤 항목에 대해서 줄이겠다라는 각오 정도는 되어 있어야지 재테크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시는 데 있어서는 저번에 올려드린 통장 쪼개기 관련해서 영상에서 엑셀 다운받으실 수 있게 만들어서 올려드렸었습니다. 해당 영상 참고하시고요. 다섯 번째로 재테크 하실 때 내가 원하는 목표를 구체적으로 해둘수록 도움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다음번 이사갈 집에 대한 전세자금을 모은다. 다음번에는 내 집 마련을 하겠다. 내가 어학연수를 가기 위해 이만큼의 돈을 모으겠다라는 구체적인 사용처를 정해놓고 언제까지 시점을 정하고 금액을 정하고 나면 집중을 할 수 있고 원동력이 생기는 거죠. 그냥 남들 다 하니까 재테크 해야 될 것 같아. 이거는 남들 다 영어 하니까 좀 해볼까? 이런 레벨인 것 같고요. 할 거라면 제대로 목표 세우고 씀씀이도 제대로 다이어트 시작한다 라는 것처럼 관리하고 공부를 시작하는 편이 나은 것 같아요. 진짜 저는 학교에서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경제관념에 대해서, 재테크에 대해서. 남들하고 비교하지 마시고요. 비교해서 행복한 사람은 없잖아요. 내가 일 년 뒤, 이 년 뒤에 조금 조금씩 모아서 재미 좀 느껴보자 라고 생각하시면서 준비해보세요. 댓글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